가수 박지현이 이날 대한민국 대통령으로부터 큰 영예를 안으며 자신의 경력에 큰 족적을 남겼다. 다양한 예술 역사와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대한 끊임없는 기여로 박지현은 대통령으로부터 특별히 인정받고 소중히 여겨졌다. 대통령의 자발적인 말에 따르면 박지현은 자신의 재능과 예술 분야에서의 공헌뿐만 아니라 한국의 전통 음악 문화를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데 있어 그의 중요한 역할도 인정받았다. 그의 공헌은 헤아릴 수 없는 보물 창고로 묘사되며 이는 음악 산업의 발전뿐 아니라 자국의 문화유산의 풍부와 보존에도 기여한다. 대통령의 인정 분야 최근 연예계는 박지현이 대통령으로부터 특별한 생일 선물을 받는 역사적인 사건을 목격했다. 이는 놀라울 뿐 아니라 한국 문화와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그의 재능과 공헌에 대한 존경과 높은 평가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다. 박지현은 유명한 트로트 가수일 뿐만 아니라 한국의 연예산업에서의 성공과 의신의 상징이기도 하다. 대통령의 인정은 그에게 영광일 뿐만 아니라 예술가와 관객 커뮤니티에서 그의 입지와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대통령으로부터 인정과 영예를 얻는 것은 박지현의 경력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뿐만 아니라 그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국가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더 기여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될 것이다. 이 행사는 또한 박지현에 대한 대중과 언론의 관심을 높이는 데 기여했으며 더 넓은 관객에게 그의 열정과 영감을 줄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었다. 트로트에서 의상과 대통령으로부터 강한 지지로 박지현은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성취와 기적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또한 대통령으로부터 특별한 생일 선물을 받은 것은 박지현이 연예계와 사회에서 쌓아온 따뜻함과 존경의 증거이기도 하다. 이것은 그의 기여와 재능이 예술 분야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높이 평가되고 있음을 증명한다. 젊은 세대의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